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부산 해수욕장은 여름이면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일부 해수욕장 수질이 피서객을 받기에 부적합했지만 입욕 제한 조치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가덕도 천성항이 수년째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연휴 직후 모습은 어떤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사상구와 사하구가 올해 각각 백억 원이 넘는 특별조정 교부금을 확보했습니다. 확보한 예산으로 교통약자를 위한 편의시설과 재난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쓸 예정입니다. 올해 설 연휴 기간 동안 부산 지역에서는 열일곱 건의 크고 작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부산 해운대와 광안리 해수욕장 등 부산 지역 해수욕장은 여름 피서철이면 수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일부 해수욕장 수질이 피서객을 받기에 부적합했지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 해수욕장을 찾은 여름 피서객만 이천만 명이 넘습니다. 하지만 해수욕장 수질이 피서객을 받기에 부적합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 일곱 곳 해수욕장 수질 조사 결과 부적합 횟수가 다대포 송도 삼 회, 광안리 육 회, 해운대 송정 임랑 일 회, 일광 육 회, 총 이십일 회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 다섯 배 이상 증가했고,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평균 부적합 횟수 이 점 팔 회보다 여섯 배 이상 크게 늘었습니다. 문제는 부적합 판정을 받았던 시기 대부분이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한창 피서객들이 몰렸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도 수영구와 해운대구는 광안리 해운대 송정해수욕장의 수질 부적합 판정에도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해수욕장의 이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해수욕장의 수질조사 분석은 관리청의 의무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부산시의 경우 각 구군이 관리청이라는 이유를 들며 이번 수질 부적합 문제에 수수방관해 왔습니다. 더군다나 관리청이 이러한 사실을 해수욕장 이용객에게 알리지조차 않고 있다면 부산시는 이에 수수방관만 할 것이 아니라 행정지도라도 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수질 개선 대책을 내놓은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오염원을 파악하여 해수욕장 이용객에게 표시판, 방송 등으로 오염 현황을 공개하도록 명시하고 있는 해수부 지침을 위반한 것일 뿐만 아니라 피서객을 받기에 부적합한 수질인데도 관리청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이 이게 큰 문제이다.
해수욕장 수질 관리는 노약자나 어린이 등이 마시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 중요합니다. 해수욕장 개장 시기에 맞춘 부적합 수질의 경우 시민과 관광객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만큼 정확한 원인 파악과 대처가 절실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가덕도 천성항은 천혜 환경과 공원, 캠핑장 등이 어우러지면서 많은 방문객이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년째 쓰레기 문제로 골치를 썩고 있는데요. 휴일이 지나면 그 양은 평소보다 훨씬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장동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명절 연휴 직후 찾은 가덕도 천성항입니다. 길가와 화단 곳곳에 쓰레기가 날립니다. 맥주 캔과 일회용품 용기들, 캠핑족들이 남기고 간 것들입니다. 텐트를 걷어간 뒤 쓰레기만 남겨둔 곳도 눈에 띕니다. 무단투기 신고 푯말에도 보란 듯이 쓰레기 봉투가 놓여 있습니다. 천성항 곳곳에서 이 파란 천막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천막을 들춰보면 쓰레기 마대자루 수십 개가 드러납니다. 연휴 동안 쌓인 쓰레기를 모두 수거한 뒤 다시 밤새 버려진 쓰레기를 모은 것들입니다. 휴일 다음 날 아침에는 오십 리터 마대 백 개가량이 수거됩니다.
연휴라서 또 더 맞는 거지. 팽이라도 또, 또 한 것씩입니다. 날마 좋으면.
낚시객들이 모여드는 방파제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데군데 쓰레기가 쌓여 있고 방파제 아래쪽은 노상방뇨와 오래된 쓰레기들로 악취가 진동합니다. 무단투기 씨씨티비가 설치됐지만 고장난 채 작동하지 않는 것도 발견됩니다. 쓰레기를 되가져가라는 현수막은 쓸모가 없어 보입니다.
그걸 안 가져갑니다. 그대로 있어요. 우리가 다 취합니다. 어, 단속도 합니다. 해도 뭐 수양이 있습니까? 없는데. 밤새도록 지킬 수도 없는 기고.
천성항 청소 인력은 단 두 명. 일 점 오 킬로미터가 넘는 구간 쓰레기를 정리해야 하고 분리수거까지도 이들이 맡고 있습니다. 분리수거함이 설치돼 있었지만 계속되는 무단투기에 지금은 철거된 상태입니다.
음식 쓰레기하고 없는 게 없어요. 막 갖다 버리 스티로폴, 비닐 이런 거에 분리수거가 하나도 안 되고 다 갖다 버려요. 쓰레기하고 음식 찌그레하고 같이 이어나니까 그걸 들어부갖고 하려니까 예, 더 냄새도 많이 나고 집에 것도 가오가고 차가 있으니까 예.
주민들은 날씨가 풀리면서 방문객과 함께 쓰레기도 늘어날까 걱정입니다. 때문에 주차장과 캠핑장 유료화를 비롯해 쓰레기 봉투 강제 판매 등의 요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사상구와 사하구가 올해 각각 백억 원이 넘는 특별교부세와 특별조정교부금을 확보하면서 지역 현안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사업에 얼마만큼의 예산이 사용될지 살펴봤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구 신모라 사거리. 육교에 설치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이용자들이 몸을 씻습니다. 이용자 대부분 어르신들. 인근에 횡단보도도 있지만 신호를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 육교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육교가 없는 반대쪽으로 가려면 횡단보도와 다시 육교를 번갈아 이용해야 하기에 불편함도 따릅니다.
저쪽에 넘어갈 적에는 이거 타고 예. 또 저쪽 가서 또 엘리베이터 타고 그래가지고 내린다 아닙니까?
좀 불편하셨겠네요.
불편하지 예.
사상구가 이런 불편을 줄이기 위해 모라동 신모라 사거리에 회전 육교를 설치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사업비는 삼억 이천만 원. 특별 교부세 확보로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특별 교부세는 지방자치단체의 예상치 못한 지역 현안이나 긴급한 재난 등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지원하는 재원. 사상구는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로 열세 개 사업 삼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또 교육부 특별교부금으로 두 개 사업 오십칠억 원, 부산시 특별교부금 사십사억 원도 확보했습니다. 인근 지자체인 사하구도 올해 특별조정교부금 백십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십일 년 구십일억 원, 이십이 년 팔십일억 원과 비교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별조정교부금은 부산시가 지자체에 교부하는 조정교부금 중 하나로 지역에서 특별한 재정 수요가 있을 경우 교부되는 예산입니다. 사하구는 이 특별조정교부금을 사하도서관 일원 위험도로 개선과 승학 이, 삼 지구 붕괴 위험지역 정비, 승학로에서 이 대티로 간 연결도로 개설에 쓸 예정입니다. 재정 여건이 어려운 상황 속에 백억 원이 넘는 특별조정교부금은 지역 현안 사업을 추진하는 데 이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 사상구와 사하구는 이번에 확보한 특별교부세와 특별조정교부금 등으로 교통약자를 위한 편의시설과 재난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곳에 쓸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올해 설 연휴 기간 동안 열일곱 건의 크고 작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건수는 지난해 설 연휴에 비해 절반 이하로 줄어든 반면 일일구 등을 통한 병의원 문의는 만여 건으로 지난해와 비슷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산속에 있는 사찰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십일일 저녁 여덟 시 반쯤 부산 진구 황령산에 있는 한 사찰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한 시간 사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건물 한 채와 불상 등이 완전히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천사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설 연휴인 지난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크고 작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연휴 기간 부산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모두 열일곱 건으로 지난해 설 연휴와 비교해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일일구를 통한 병의원 문의는 팔천삼백여 건으로 지난해와 비슷했습니다. 연휴 기간 부산시와 열여섯 개 보건소에서 운영한 응급진료상황실에도 삼천오백여 건의 병의원 문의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천십구 년부터 최근 오 년간 설 연휴 부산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 원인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은 부주의로 나타났습니다. 오 년간 백삼십구 건의 화재 가운데 육십이 퍼센트인 팔십육 건이 부주의에 의한 화재로 나타났고 전기적 요인 스물네 건, 과열 등 기계적 요인이 여덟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환입니다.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이보다 앞서 사월 오일과 육일에는 사전투표가 진행되죠. 선거일 기준으로 십팔 세 이상의 국민, 그러니까 이천육 년 사월 십일일에 태어난 사람까지 선거권을 갖는데요. 만약 국내에서 투표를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팔 세 이상인 대한민국 국민으로 외국에서 투표하려는 사람은 바로 재외선거 대상자로 분류됩니다. 재외선거 대상자는 주민등록번호 유무에 따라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으로 나뉘는데요. 주재원, 상사원, 유학생 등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로 해외에 체류 중인 사람은 국외 부재자, 해외 영주권자 혹은 주민등록 말소자처럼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재외선거인에 해당합니다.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 모두 투표하려면 미리 신고하거나 등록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번 총선의 국외 부재자 신고 기간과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기간은 선거일 육십 일 전인 이월 십일까지입니다. 신고 절차는 바로 이곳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외선거 인터넷 신고 등록 신청 시스템에서 밟을 수 있습니다.
먼저 주민등록번호 유무 여부를 확인한 뒤 전자우편 주소 유효성 검증에 이어 신고서 또는 신청서를 작성하면 끝납니다. 다만 재외선거인의 경우 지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참여한 사람이라면 등록 신청 없이 투표할 수 있습니다. 재외선거 투표는 재외공관 등에 설치하는 재외투표소에서 할 수 있는데요. 본인 확인 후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수령하고요. 기표한 투표용지를 회송용 봉투에 넣어서 투표함에 투입하면 됩니다. 사전투표소나 선거일, 투표소를 찾을 수 없는 사람 또 있죠. 바로 배에 승선할 예정이거나 승선 중인 선원입니다. 선상투표는 선상에서 팩스를 사용해 투표지를 선거관리위원회에 전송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선상투표자의 비밀투표를 보장하기 위해 선박에서 전송된 투표용지의 기표 내용이 보이지 않도록 봉함 출력하는 특수 팩시밀리, 쉴드팩스를 사용합니다. 이번 총선의 선상투표 기간은 사월 이일부터 사월 오일까지로 이 기간 선장이 정한 날 하루 동안 실시됩니다. 선상투표 신고는 삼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승선 예정 선원은 서면 신고로, 승선 중인 선원은 선상투표 홈페이지로 신고서를 전송하거나 팩스로 보내면 됩니다. 투표하는 한 걸음, 미래를 위한 큰 걸음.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재외국민과 선원 여러분의 소중한 걸음도 함께하는 선거가 되길 기대합니다. 슬기로운 유권자 생활, 박주현입니다.
어, 요즘 물가가 오르고 있다 보니까 등록금 돈에 대한 가치도 또 이렇게 오르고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어, 어 이제 어, 돈에 관련된 문제가 좀 시급하다 보니까 공부만을 집중을 해서 성적을 올리고 그리고 그 성적으로 대학 지, 진로에 취업을 하거나 사회에 나아가야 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대학생이 돼서 알바를 하면서 돈을 모으면서 공부까지 같이 해야 하니까 그거에 대한 어려움과 힘듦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학생들 중에 창업에 관심 있어하는 학생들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요즘 정부 지원 사업 예산 총 금액이 좀 줄, 줄고 있는 추세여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학생들이 창업에 관심이 많이 하니까 이런 관련 이제 프로그램들이나 창업 지원금을 좀 더 많이 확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 시민공원에 나타난 들개에 시민이 물려 부상당했다는 사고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당시 피해자는 여전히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각 지자체가 가입하고 있는 안전보험의 문제점을 짚어봤습니다. 김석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삼 일 시민공원에 나타난 들개에 물려 얼굴에 큰 상처를 입은 이십 대 A씨. 사고 후 한 달이 지났지만 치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흉터를 남기지 않으려면 반년은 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 이에 드는 비용 이백여만 원은 모두 자부담입니다.
이제 얼굴을 다쳐가지고 응급실이 아닌 바로 일반 성형외과로 안내를 받아서 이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성형외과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았는데 이제 구청에서 돌아온 답변은 이제 응급실이 아닌 일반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본인들 약관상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부산진구가 가입한 생활안전보험을 확인해봤습니다. 개물림 사고 보장 내용엔 응급실 진료로 한정돼 있습니다.
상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상처에 대한 소독하는 거하고 상처 항생제 쓴다는 거 이런 거 하고 파상풍을 예, 예방하기 위해서 파상풍 주사를 놓고, 그다음 이 개가 광견병이 있나 없나는 알 수가 없으니까 동물병원에서 관찰해서 광견병이 없고 그런 증상이 없으면은 뭐 끝나는 건데, 피가 철저 흐르든지 생명에 지장이 있다든지 판단되면 응급실 가야 되는데 경미하게 개 물리는데 그걸 꼭 응급실 가야 된다고 한다는 것은 보험회사의 횡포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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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다른 구군은 어떤지 확인해봤습니다. 보장 내역에 개물림 사고가 명시된 곳은 열네 개 구군. 모두 응급실 내원이 명시돼 있습니다. 보장 금액은 십만 원에서부터 오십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하지만 북구와 해운대구는 동물에 의한 상해로 명시돼 보장 범위가 넓습니다. 특히 기장군은 개물림 사고의 상해 후유장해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부산 시민 전체는 부산시의 안전보험에 가입돼 있고 중복 보상도 가능합니다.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 가입돼 있는 각종 안전보험들. 더 많은 주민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지자체의 적극적인 홍보와 안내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대형마트 의무 휴일을 주말에서 평일로 전환하자는 목소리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부산도 수영구를 시작으로 전환 움직임이 보이는데 무엇보다 소비자의 권리를 반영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마트 의무 휴일 평일 전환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를 시작으로 서울 서초구와 동대문구 등 전국으로 확산하는 가운데 부산에서는 수영구가 오는 오월부터 처음으로 추진키로 했습니다. 주말 이용이 많은 시민들은 일단 환영합니다.
애들도 뭐 일요일 날 쉬니까는 일요일 날 쉴 때 하면 좋고요. 젊은 사람들 버려먹는 사람들이니까 일요일 날 그 시장을 봐야 되니까.
하지만 이번 결정이 사실상 큰 효과로 나타나진 않을 거라는 지적도 동시에 나옵니다. 현재 수영구에 있는 대형마트는 두 곳인데 한 곳은 곧 폐점을 앞둔 데다 외국계 대형마트 한 곳도 동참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국회에서 벌써 수년째 계류 중인 유통법 개정안 통과를 원하고 있습니다.
시대 변화에 맞춰서 규제 완화가 추진된다는 점은 좋은 소식이나 지금 법을 개정하지 못하면 이를 시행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좀 쉽지 않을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무엇보다 다가온 총선에 정치권의 이해관계가 얽혀 소비자를 위한 정책이 시행되지 못한다는 지적입니다. 앞서 이를 시행하고 있는 타 지자체의 사례를 보더라도 전통시장과의 상생 효과가 증명된 만큼 소비자를 우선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부산 시민 열 명 중 여섯 명이 대형마트 영업규제 폐지를 찬성하는 상황에서 유통 정책은 정책의 주인인 소비자를 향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지역상권 활성화와 소비자의 쇼핑 편의성과 선택권을 확대하기 위해서라도.
부산상공회의소의 조사에 따르면 대형마트 의무 휴업이 필요 없다고 밝힌 시민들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 산업부가 대형마트 의무 휴업 개선에 나서겠다고 밝힌 가운데 지역의 관련 업계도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송태웅입니다.
부산에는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그동안 원전 소재지인 기장군은 관련 예산을 지원받아왔지만 인근 지역인 부산 해운대구나 금정구 그리고 경남 양산 같은 경우는 위험을 대비할 예산은 전무한 상황이었는데요. 최근 법이 개정되며 예산 지원이 가능해졌지만 턱없이 부족하다는 아쉬운 반응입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일 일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지원을 위한 지방재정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은 원전 반경 삼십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으로 원전 소재지인 기장군을 중심으로 해운대, 금정, 동래, 연제, 수영 전 지역과 남구, 부산진구, 동구, 북구의 일부가 포함되고 인근 경남은 양산이 포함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원자력 시설의 방사능 누출 피해를 줄이기 위해 구역이 확대됐는데 안전을 위한 예산은 없어 해당 지자체들의 요구가 잇따랐습니다. 법이 개정되면서 발전소가 있는 지역에만 배분됐던 원자력 발전 지역 자원시설세 교부금을 원전 인근 지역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부산의 경우 교부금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광역지자체인 부산시가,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를 기장군이 가져가는데 부산시가 받는 교부금 중 이십 퍼센트를 앞으로 부산 아홉 개 시군에 배분해 지역별로 약 팔억 원이 지원됩니다. 해당 예산은 주민복지사업이나 방사능 방제, 방호 사업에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내의 기초지자체들은 애매하다는 반응입니다. 양산시의 경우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에 포함되지만 광역 단위의 원전이 없어 예산 지원을 받지 못하는 등 맹점이 존재하는 데다 예산 규모가 턱없이 적어 어디에 사용할지 난감하다는 겁니다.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내 지자체들이 합심해 구성한 전국 원전동맹 행정협의회는 이를 보완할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이 필요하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초 목표했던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과는 지원 예산 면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어 매우 아쉬운 사항입니다. 원자력 안전교부세는 우리 협의회 존립 목적이기도 합니다. 회원 지자체와 논의를 통해 방안을 다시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원자력 안전교부세는 이천이십이 년 법안이 발의된 이후 표류 중입니다. 정부가 지방재정법 개정을 대안으로 내세웠지만 수혜자인 지자체들의 아쉬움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고영입니다.
부산시는 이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임산부가 친환경 농산물 쇼핑몰에서 유기농 수산물, 무농약 농산물, 유기가공식품 등으로 구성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구매하면 최대 사십팔만 원까지 구매 금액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임산부는 에코이몰에서 온라인 신청하거나 거주지 구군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부산 시민도서관에서는 올해의 원북 선정을 위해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어린이와 청소년 일반 후보 도서 아홉 건에 대해 시민투표를 실시합니다. 온라인 투표는 부산 지역 공공도서관과 초중고등학교 홈페이지, 오프라인 투표는 부산 지역 공공도서관에서 진행됩니다. 시민도서관은 부문별 올해의 원북이 선정되면 올 한 해 동안 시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독서 문화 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